블랙홀의 열 방출, 우주의 신비를 탐구하다. 블랙홀은 우주에서 가장 신비로운 현상 중 하나입니다. 극도로 강력한 중력으로 인해 빛조차 빠져나올 수 없는 공간을 형성하는 천체이며, 이는 우리의 상상력을 사로잡습니다. 그러나 블랙홀은 빛뿐만 아니라 열까지 방출한다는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블랙홀이 열을 방출하는 메커니즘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스티븐 호킹 박사가 제안한 호킹 복사 이론은 블랙홀 사건 지평선에서 미세한 양의 열 복사가 발생한다고 설명합니다. 이는 양자 역효과로 인해 일어나며 블랙홀의 질량에 따라 다양한 양의 열이 방출됩니다. 둘째, 블랙홀 주변에 존재하는 물질이 블랙홀로 낙하하면서 엄청난 열을 생성합니다. 이러한 물질은 블랙홀의 강력한 중력에 의해 가속되면서 마찰과 압축 과정을 거쳐 뜨거워집니다. 이 열은 블랙홀 자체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낙하하는 물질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이러한 열 방출은 블랙홀의 강력한 중력과 모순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열 방출은 블랙홀의 외부 영역에서 발생하며 블랙홀의 중력에 의해 잠긴 영역과는 별개입니다. 이는 블랙홀의 완벽한 검은색 특성에 대한 예외를 보여주며 블랙홀의 성질을 조금 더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블랙홀에서 방출되는 열은 과학자들에게 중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호킹 복사를 분석함으로써 블랙홀의 질량과 엔트로피를 계산할 수 있으며, 낙하하는 물질에서 나오는 열은 블랙홀 주변의 환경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정보는 블랙홀의 형성과 진화 과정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블랙홀은 여전히 많은 미스터리가 남아있는 천체입니다. 그러나 과학자들은 끊임없이 연구를 통해 블랙홀에 대한 이해를 높여가고 있으며, 블랙홀에서 방출되는 열은 이러한 노력의 중요한 징표입니다. 블랙홀의 열 방출은 우주의 신비를 탐구하고 새로운 과학적 발견을 이끌어낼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함께 이러한 우주의 신비를 탐구하며 새로운 통찰을 얻기를 기대합니다. 블랙홀은 우리에게 끊임없는 질문을 던지고 있으며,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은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더욱 확장시킬 것입니다.